네, 11월 5일 월요일에 공명을 밝히고 함께하고 계십니다. 매주 월요일 이 시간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는 다양한 수행법들 공부해 볼 수 있는 시간이죠. 지금은 수행시대 시간입니다. 오늘도 역시 지난주에 이어서 사단법인 상좌불교 한국명상원의 원장이신 묘원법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위빠사나 수행하면서 몸을 알아차리는 수행의 마지막 여섯 번째 방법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가 호흡의 들숨과 날숨 알아차리는 방법이었고, 두 번째가 몸의 네 가지 자세에서 행주자와 관련된 그런 부분들 설명 주셨고, 세 번째가 분명한 앎이었고요. 또 다섯 번째가 몸의 더러움을 알아차리는 부정관을 하는 방법, 그리고 다섯 번째로 몸의 네 가지 요소에 대해서 살펴주셨습니다. 오늘은 여섯 번째 묘지에서의 아홉 가지 알아차림이라고 저희가 처음에 설명을 드렸는데 좀 자세히 살펴주시죠.
네, 몸을 알아차리는 수행의 6가지 과제 중에 오늘이 끝입니다.
네.
몸의 끝이 역시 죽음이고요. 죽음이 시체로 <laughs> 증명이 됩니다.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시체 얘기가 나오더라도 조금 받아들여 주십시오. 어차피 겪어야 될 겁니다.
네.
먼저 몸을 알아차리는 수행을 하면서 왜 묘지에서 알아차림을 하는가에 대해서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고타마 싯달타께서 출가를 하신 후 6년 동안 고행을 하신 곳이 바로 시체를 내다버리는 공동묘지 옆이었어요.
네.
당시 인도에서는 부자들이 죽으면 강가에서 장작으로 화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가난한 사람들은 공동묘지에다 시체를 내다 버렸어요. 근데 이 시체를 내다버리는 곳이 바로 야생짐승, 도둑들 그런 곳이고, 또 그렇기 때문에 인적이 없어서 수행을 하기에는 오히려 좋았어요.
하하.
그래서 이런 분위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시체를 알아차리는 수행을 또 한 것입니다. 또 현재 그 비구들이 입는 가사가 조각으로 된 것도 이 당시 시체를 싸서 버린 천을 모아서 입은 것에 기인한 것입니다.
자, 지금 이제 좀 조금은 저희가 익숙지 않은 그런 부분들인데, 고타마 싯달타께서 이제 고행하신 곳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시체나 또 야생 짐승, 뭐 도둑들이 있는 곳, 이런 곳이라는 말씀 주셨는데,
네.
그러다 보니까 시체를 알아차리는 것이 수행의 대상이었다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런 곳에서 어떤 그 위대한 깨달음이 이루어졌다는 사실이 주는 의미, 이런 부분도 한번 더 짚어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이처럼 그 가장 처절한 삶의 현장에서 위대한 지혜가 태어난 것입니다. 우리도 고통이 없으면 깨닫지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그 양극단의 문제가 항상 함께합니다. 그 주석서에서는 숲에서 고행을 하던 수행자가 아니면 위험하기 때문에 다른 수행자가 가려면 반드시 이 동료나 사원들에게 알리고 가라고 그랬어요.
아하.
그러니 얼마나 열악한 환경이겠어요. 목숨의 위험이 있다고요.
네.
도둑으로 몰릴 위험도 있고.
아하.
현재 우리가 수행을 할 때에도 수행 환경 때문에 장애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수행자들이 항상 좋은 환경에서 수행을 할 수는 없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부처님이 수행하시던 이런 환경을 생각해서 약간 수행에 장애가 있더라도 감수합니다. 중요한 것은 수행의 환경이 아니고 언제나 마음이 대상을 어떻게 알아차리느냐 하는 문제예요.
네.
그래서 수행자가 수행을 하면서 이곳은 기운이 좋다든가 또는 이곳은 기운이 나쁘다든가 하는 것은 굉장히 관념적인 얘기들이에요. 그래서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행자들이 수행을 할 때 수행이 안 되는 것을 항상 남의 탓으로 돌리는 경우가 있는데
네.
그 환경으로 돌리는 것도 잘못된 겁니다. 오직 자기 자신의 마음이 하는 것입니다.
네. 자, 위빠사나 수행 6가지 방법 가운데서 오늘 이제 그 마지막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 묘지에서의 9가지 알아차림. 이렇게 시체에 대해서 알아차리는 수행을 하게 될 경우 어떤 결과가 있는지도 좀 전해주시죠.
네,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시체는 피할 수 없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그 시체를 알아차리는 것은 1차적으로 몸에 대한 혐오와 더러움을 알아차려서 집착을 끊기 위한 것입니다. 그것이 사실은 전부예요. 그리고 2차적으로는 무상을 보기에 좋기 때문에 시체를 알아차립니다. 죽음은 시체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앞서 밝힌 그 부정관도 이 수행과 상통하고 또 지수화풍 4대를 알아차리는 데도 이 시체를 보는 것들이 도움이 됩니다.
아하.
죽음이 단지 4대의 변화에 불과하다고 알면 우리는 자연의 순리에 귀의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차리면 몸에 대한 초연함을 가질 수가 있고 몸의 무상을 보아서 차츰 괴로움과 무아를 아는 지혜가 생겨요. 사실 죽음은 누구에게나 두렵습니다. 그래서 죽음도 죽음을 있는 그대로 보려고 하질 않아요.
이러한 죽음의 현장에서 시체는 우리가 피할 수 없는 것이에요. 이때 관념적인 죽음이 아닌 실지하는 죽음의 의미를 우리는 알아야 되겠어요. 이렇게 알아차리면 죽음은 단지 정신적 물질적 현상의 변화라고 합니다. 이렇게 알아야 죽음의 두려움과 공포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있어요. 사실 생겨난 모든 것들은 반드시 소멸해요. 단지 조건에 의해서 늦게 소멸하느냐 빨리 소멸하느냐 하는 시간의 차이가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엄숙한 현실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릴 때만이 두렵고 괴롭지 않게 우리가 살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오늘 서두에도 말씀 주신 것처럼 사실 뭐 이 세상에 죽지 않는 사람은 없지요, 사실.
네네.
누구나 다 이 죽음은 엄연한 현실로 다가오지만 많은 분들이 애써 또 외면하는 경향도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다 죽음에 대한 일종의 두려움 때문이 아닐까 싶기도 한데, 그러한 두려움으로부터 좀 이렇게 해방되기 위해서 시체의 어떤 진정한 의미를 되새긴다는 게 또 하나의 중요한 수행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습니다.
예.
우리가 남의 죽음을 볼 때도 자신의 죽음을 연상하지 않고 외면합니다. 그래서 vipassana 수행은 처음부터 자신의 몸과 마음을 알아차려서 거기서 원인과 결과라는 연기를 배우게 됩니다. 그런 뒤에 연기를 바탕으로 무상고무아를 알아서 내가 태어나는 게 아니고 내가 죽는 것이 아니라고 할 때 비로소 우리는 죽음으로부터 공포로부터 자유로워질 수가 있어요. 사실 저희가 하는 수행은 죽는 연습이에요.
아.
죽을 때의 마음은 짧은 순간에 일어나서 사라지고 없어요. 그런데 그 마음에 있던 과보가 다음 생을 이어주는 재생 연결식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어떻게 죽느냐에 따라 다시 태어나느냐, 다시 태어나지 않느냐 하는 중요한 결정이 됩니다. 범부는 과보에 의해서 윤회를 계속하지만은 아라한은 과보가 소멸하여 다시 태어나지 않아요. 이게 죽을 때 결정돼요. 그래서 죽는 순간에 이미 어디에서 어떻게 태어나느냐 하는 것이 결정돼요. 그래서 괴롭지만 이런 죽음에 대한 시체에 대한 수행도 필요한 겁니다. 죽음이 두려워서 우리는 다 죽음을 외면하지만 누구도 죽음에서 벗어날 수 없다면 우리는 죽음을 있는 그대로 보는 지혜가 또 필요합니다.
네. 사실 뭐 지금은 뭐 이 묘지에 가서 시신을 본다 뭐 이런 것들 사실 쉽지 않은데, 자, 그러면 이 묘지에서 지금 시체를 알아차리는 방법이라고 좀 설명을 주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지 좀 살펴주시죠.
네, 묘지에서 알아차리는, 시체를 알아차리는 것이 9가지 과정으로 나뉘어요.
네.
굉장히 방대해요. 내용이, 그 방법이나 그냥 간단하게 가서 알아차리는 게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이걸 좀 간추려 보면은 9가지를 요약해 보겠습니다.
네.
첫째, 다시 비구들이여 그는 묘지에 버려진 시체가 죽은 지 하루나 이틀이나 사흘이 지나면 부풀고 검푸르고 문드러진 것을 보는 것처럼. 둘째, 다시 비구들이여 그는 묘지에 버려진 시체를 까마귀 떼가 달려들어 마구 쪼아먹고 솔개무리가 쪼아먹고 독수리 떼가 쪼아먹고 개미가 뜯어먹고 자칼이 뜯어먹고 온갖 벌레들이 다 모여서 파먹는 것을 보는 것처럼. 셋째, 다시 비구들이여 그는 묘지에 버려진 시체가 힘줄이 남아있고 살점이 붙어있는 채로 해골로 변한 것을 보는 것처럼. 넷째, 다시 비구들이여 그는 묘지에 버려진 시체가 힘줄이 남아있고 살점이 없이 핏자국만 남은 채로 해골로 변한 것을 보는 것처럼. 다섯째, 다시 비구들이여 비구는 묘지에 버려진 시체를 한 힘줄만 남아있고 살점이나 핏기가 없는 채로 해골로 변한 것을 보는 것처럼. 여섯째, 비구들이여 비구는 묘지에 버려진 시체가 뼈가 사방으로 흩어져 여기저기에 손뼈, 저기에 발뼈, 정강이뼈, 넓적다리뼈, 골반, 등뼈, 두개골 등이 사방으로 흩어져 있는 것을 보는 것처럼. 일곱째, 다시 비구들이여 그는 묘지에 버려진 시체의 뼈가 조개껍질 색깔처럼 백골이 된 것을 보는 것처럼. 여덟째, 비구들이여 그는 묘지에 버려진 시체의 뼈가 백골로 변해서 무더기로 쌓여있는 것을 보는 것처럼. 아홉째, 다시 비구들이여 그는 묘지에 버려진 시체의 뼈가 삭아서 가루가 된 것을 보는 것처럼. 이상이 경전의 간추린 내용이에요. 고통스러우셨죠? 얘기 듣는데.
하하하.
네, 처절합니다. 네.
네. 아, 특히나 굉장히 더 낯설고 좀 어떻게들 또 받아들일지 궁금한데, 예, 저희가 이제 네 번째였나요?
네.
몸의 더러움, 부정관 할 때도 이런 게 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 어떤 선지식이나 스승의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했던 것처럼 이 지금 시체에서, 묘지에서 9가지 알아차리는 이것 역시도 혼자서는 상당히 어려울 것 같은데요.
네. 불가능합니다.
네.
그러다가 정신 이상 생길 수도 있고요.
<laughs> 네네.
죽음의 공포에서 오히려 더 두려움을 갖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그 부처님 당시에도 이 수행을 하기 위해서 반드시 스승의 가르침에 의해서 했어요. 그래서 주석서에 시체를 알아차린 수행의 양이 방대해요.
네.
그래서 이 수행을 사마타로도 할 수 있고요. 위빠사나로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어떤 수행 방법을 하든지 스승의 가르침을 받아야 돼요.
네.
그래서 수행자가 시체를 어떻게 알아차릴 것인가, 또 시체가 있는 곳에 가는 길도 살피도록 다 했어요. 또 그리고 도둑과 짐승으로부터 공격을 받을 위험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보고를 해서 위험할 때는 어느 지역 어디에 있는가를 알려주고 또 그 구조를 할 수 있도록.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이야기 중에 이성의 시체는 보지 않도록 했어요. 그러니까 남자가 여자를, 여자가 남자의 시체를. 그러니까 우리가 자해관을 할 때에도 죽은 자와 죽은 자에 대해서 자해관 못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이미 죽었는데 자해를 받을 사람이 없어요.
아하.
네. 그 다음에 원수에게 또 못하도록 했어요. 아, 원수에게 솔직히 자해가 가겠어요? 네. 그리고 이성에게 못하게 했어요. 이성은 그냥 순수한 자해가 아니고 사랑을 해버린단 말이에요. 감각적 욕망으로 하게 되니까.
아, 네.
그래서 시체를 하나 알아차리는 것도 남자가 여자의 시체를, 여자는 남자의 시체를 피하도록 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욕망이 생길까 봐서 그런 구체적인 얘기들이 굉장히 많아요.
하.
또 있어요. 시신이 너무 가깝지도 멀지도 않게. 너무 가까우면 두려움이 생기거든요.
네.
너무 멀면 또 더러움을 볼 수가 없잖아요. 뭐 이런 것도 시신으로부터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에 앉지도 말라고 그랬어요. 냄새가 너무 지나치면 역겨워서 어디 뭐 알아차릴 수가 있겠어요. 또 시신이 벌떡 일어났을 때에 대한 대처 요령도 있어요.
아.
아, 그럴 수 있지 않겠어요. 두려워서. 그럴 경우에는 시체 옆에 있는 돌이 나한테 다가올 수 없기 때문에 시체도 나한테 올 수가 없다. 이렇게 시체가 다가오는 것은 환상이다라고 또 알아차리라고 또 말씀하고 계세요. 그 이외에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다 알 필요는 없고요.
네.
이런 수행도 일정한 가르침에 의해서 하고 있다는 사실. 왜냐하면은 수행이 바른 길을 가는 것인데 바른 길은 혼자서 가기가 어려워요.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말씀 주신 것처럼 지난번에 우리가 우리 몸의 더러움을 알아차리는 부정관에서도 역시 스승의 어떤 선지식의 가르침이 필요했던 것처럼 이 특히 묘지에서의 아홉 가지 알아차림은 특히나 더 스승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사실 이제 이게 부처님 당시에 이제 이러한 수행법들이 있었다라는 지금 설명을 쭉 주셨는데 지금은 뭐 이런 것들 거의 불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네. 조금 여기서 불가능하다 안 하다의 문제가 아니고
예.
조금 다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시체를 보고 알아차리는 수행도 두 가지로 구별할 수가 있어요. 하나는 앞서 밝힌 것처럼 직접 시체를 보고 알아차리는 방법이 있어요. 또 다른 하나는 상상으로 시체를 만들어서 하는 방법이 있어요.
네.
이게 표상으로 알아차리는 건데 이게 사마타 수행이에요.
아.
또 있죠. 어느 날 문득 시체가 떠올랐잖아요. 예, 생각으로.
네.
그런 때는 어떻게 할 거예요? 시체는 실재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 경우도 시체는 엄연히 실재하는 하나의 현상이에요.
네.
그러니까 꼭 죽은 시체만 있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은 한국에서 인도에서처럼 공동묘지에서 썩어가는 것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경전에 나와 있는 대로는 할 수가 없죠.
네.
그런데 예를 들어보죠. 사망을 해서 화장을 하거나 매장하기 전에 며칠 동안 모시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시체를 대상으로 수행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저도 어디 그 상갓집에 가서 조용히 시체를 앞에 놓고 죽음을 관하는 수행을 제가 해요. 그것도 일종의 시체를 보고 관하는 거예요. 경전에서 밝혀있는 9가지 변화의 과정은 볼 수가 없지만은, 예, 그래서 시체를 대상으로 명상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여기서 주목할 것은 경전에서 말씀하시기를 묘지에 버려진 시체가 죽은 지 하루나 이틀이나 사흘이 지나면 부풀고 검푸르고 문드러진 것을 보는 것처럼 이라고 했어요.
아하.
그러니까 여기서 문드러진 시체를 보는 것처럼 이라는 귀절은 꼭 시체가 있는 곳에 가야 되는 것은 아니다.
처럼, 예.
이거 굉장히 포괄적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인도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살고 있는 한 누구나 죽잖아요.
네.
누구나 시체를 마주쳐요.
네.
직접 시체를 마주치는 경우도 또 아니면 상상으로 떠올리는 경우도 그런 경우는 피할 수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경우를 총체적으로 포함한다면은 시체를 알아차리는 수행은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이따금씩 저도 저희 어머니 임종하신 시신 그 모습을 제가 떠올려요.
네.
이렇게 어머니 이마를 이렇게 제가 입술로 갖다 대니까 굉장히 차갑고 단단하더라고요.
아하.
무슨 서양식으로 제가 어머니 이마에 이미 세상 숨을 거두셨는데, 그런데 제가 어머니의 시신은 지금도 떠올리면서 두렵거나 공포를 느끼질 않아요. 네. 어머니였기 때문에 그런가 봐요. 그런데 다른 사람의 시체는 두렵고 공포스럽잖아요.
네.
제가 어려서 저희 가족 중에 집안 그 할머니 한 분이 돌아가셨는데 입관을 하는데 제가 초등학교 때입니다. 입관을 하는데 이제 수의를 갈아입히고 입관을 하는데 그 집안 할머니 입에서 검은 그 액이 흘러나오더라고요. 제가 얼마나 두렵고 공포스러웠는지 거기서 엉엉 울었어요. 소리내서.
네.
그러니까 옆에서 사람들이 제가 너무 크게 소리내서 울으니까 보더라고요. 그 후일담이 그 집안 할머니의 죽음을 가장 슬퍼한 것이 저였다고 그렇게 소문이 났어요. 나는 <laughs> 무서워서 할머니 입에서 나온 액체 때문에 검은 액체가 이렇듯 죽음은 누구에게나 공포란 말이에요.
네. 네네.
그래서 제가 그때 그 얘기를 듣고 머쓱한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우리가 일부러 시체를 알아차리는 대상으로 삼는 경우도 있고 또 표상으로 떠올리는 경우도 있고 불가피 또 생각이 난 경우도 있고 그래서 어느 경우나 시체는 우리가 알아차려야 될 대상이다라고 본다면은 조금 가볍게 대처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이러한 그 9가지 그 단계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경전에 다 이제 기록이 돼 있는 거잖아요, 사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 경전에 기록된 말씀들 가운데 보면은 그런 구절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는 바로 자신의 몸을 그것에 비추어 본다. 이 몸 또한 이와 같은 속성을 가지고 있고 이와 같이 될 것이며 이렇게 되는 것에서 피할 수 없다고 한다. 라는 구절이 있다고 그러는데, 이건 이제 시체를 직접 보거나 또는 시체가 생각으로 이렇게 떠올랐을 때도 자신이 어떻게 보면 자신의 죽음으로 보라는 그런 의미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네.
위빠사나 수행이 먼저 자신의 몸과 마음을 알아차리는 수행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몸과 마음에만 실재가 있어요. 우리가 밖에 있는 대상을 알아차릴 경우에는 관념으로 보기 때문에 실재를 알기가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어떤 선입관을 가지고 대하거나 그렇기 때문에 진실에 접근하기가 어려워요. 가령 예를 들어보죠. 아까 제 어머니 돌아가신 것을 말씀드렸는데 제 어머니의 죽음을 죽음으로 보지 못해요. 저는 슬픔으로 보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그걸 죽음으로 보지 못한다고요. 어떤 다 그 과거의 기억들, 연민의 정, 그런 것들 선입관을 보기 때문에 가까운 어머니의 죽음이 가장 리얼함에도 불구하고 자기 이해로 받아들이지 죽음이 가진 진정한 의미를 거기서 보기는 어려워요. 근데 내가 죽을 때 나는 발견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어떤 죽음이건 남의 죽음을 볼 때는 자신의 몸과 비추어 봐라 라는 것이 부처님의 말씀이에요.
아하, 예.
예.
그러니까 낙엽 떨어지는 것을 볼 때에도 우리가 무상을 보잖아요. 근데 이때 무상이 아니에요.
네.
예, 이때는 사유예요. 시가 떠올라요. 네. 그 바스락거리는 시몬,
들리느냐? 예.
낙엽 밟는 소리가 들리는가.
<laughs>
그러니까 낙엽 그 자체가 가지고 있는 의미는 무상이고 죽음인데 취상이 떠오르니까 일종의 어떤 감성이 생기고 이성이 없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도 내가 본다는 선입관을 가지고 보기 때문에 바로 무아를 발견하기가 어렵고 무상을 발견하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자기 자신의 머리카락, 백발이 된 거, 이마의 주름, 허리가 굽어진다든가 하는 무상을 느낄 때 철실하잖아요. 저는 이발을 할 때 거울을 통해서 제 머리가 그 어깨에 툭툭 떨어져 있는데 보니까 어떤 노인의 머리가 제 어깨 위에 그 낙엽처럼 떨어지는 것을 보고 전율이 일더라고요.
그렇죠. 하하.
아니, 저게 누구의 머리야?
아.
아, 내 머리예요. 흰머리가. 그래서 이런 경우에 밖에 보는 대상을 자기 자신의 몸과 마음에 비추어서 보라고 하는 것들은 그게 리얼리티를 알기에 좋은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먼저 자기 자신의 몸과 마음을 봐야 되는데 밖으로 나갔을 때도 몸과 마음에 비추어서 알아차려라. 그래야 실제를 안다. 그런 의미입니다.
네.
네.
자, 이 뭐 시간이 벌써 많이 됐는데, 저희가 지난 10월과 이번 11월 걸쳐서 이 위빠사나 수행에 대해서 쭉 살펴봤는데요.
네네. 네.
이 위빠사나 수행, 우리가 평상시에 좀 생활 속에서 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수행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좀 짤막하게 좀 도움 말씀 좀 주시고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침에 눈을 뜨면서 저녁에 잠자리에 들 때까지 그냥 하고 있는 것을 알면 돼요.
예. 나.
굉장히 쉽지만은 굉장히 어려운 것 중에 하나인데 눈을 뜨면서부터 마음이 밖으로 나가잖아요.
그렇죠.
네, 과거 미래로 가고. 그러니까 항상 그냥 지금 여기 있는 현재를 알아차리는 마음, 여기 있는 몸.
네.
그리고 불가피 상대가 있을 때는 또 상대편을 보고 내가 어떤 감정이 반응을 했다면 반응한 내 마음과 반응한 마음으로 생긴 가슴의 느낌들, 두근거리는 호흡들, 뭐 그런 것들을 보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 위빠사나 수행을 life meditation이라고 하는데 생활 수행이에요.
네.
그러니까 생활을 벗어난 우리들의 삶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그냥 현재 있는 자기의 몸을 지켜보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예, 위빠사나 수행, 이 알아차림이라는 게 굉장히 머릿속에 아직까지 강하게 남아있는데 그 부분 명심하면서 수행을 해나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귀한 말씀 전해주신 한국명상원의 원장이신 묘원법사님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